금년에 퇴임하신 분들이 8월 말자 퇴임한 정년퇴임이 11분이고 정년퇴임 2분인데 오늘 정년퇴임하신 분 4분, 그것도 수학과 체육과 2분, 4분 모셨습니다. <laughs> 자, 먼저 제일 가에 남부교육장 퇴임하신 이종순 교장.
네, 반갑습니다.
그 다음에 체육과의 김창현 안심중학교 퇴직하셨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그다음에 김영조 교장선생님. 그 다음에 화홍고등학교 현주호 교장. 간단하게 인사.
인사 한마디씩 해.
예, 8월 달에 퇴임을 했습니다. 여러 선배님들 초년 퇴임한 사람들 잘 이렇게 보배해 주시고 항상 좋은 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여러 선배님 덕분에 무탈하게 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열심히 살아가면서 그 은혜에 보답을 하면서 다 갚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그 선배님들 건강하신 얼굴 뵈니까 반갑게 느껴졌습니다. 계속 건강하시고 오래 사시고 얼굴 계속 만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만 선배님들 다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뭐 신입생 환영일에 거대한 대접 감사합니다. 앞으로 되도록 열심히 참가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막 선배를 맞아 기분이 좋은 날이네. 그리고 저도 퇴직한 지가 상당히 된 것 같아요, 보니까. 2010년도 때가 2018년이니까 한 9년 차, 내년 되면 10년 차 되는데, 어쨌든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와줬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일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